계원예대 정시 시험이 언제인지 알아?
1월 중순.
1월 25일이야. 그쵸? 오늘이 지금 12월 5일이니까 이제 한 7주, 6주, 7주 정도 남은 거거든. 그쵸? 근데 이제 계원예대 실기는 일반 미술대학 실기하고 전혀 다른 새로운 거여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거든. 근데 뭐 6, 7주가 결코 많은 시간은 아니지. 많은 시간은 아니어서 선생님 생각에는 바로 지금 준비를 하는 게 그게 현명한 생각이지 않는가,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, 여기는 계원예대 전문학원이니까 우리는 계원만 준비를 하잖아. 근데 일반 학생들, 일반 미술대학 지원자들은 이제 간학원 끝나고, 나군이 1월 19일 날 끝나. 그러면 계원예대 시험까지 한 일주일 있거든. 그때 잠깐 준비를 해요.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부터 준비하면 좀 내가 익숙하지 않더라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, 그리고 우리가 좀 부족한 게 뭐냐면 늘 생각만 있어, 생각만. 그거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좀 약한 것 같아. 그래서 계원자들을 가고 싶다면 바로 어디서든 빨리 시작하는 게 가장 합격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죠. 선생님 생각은 그래, 아무튼.